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 일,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였죠. 다들 이제 한 해 마무리하면서 좀 들떠있던 바로 그날 외환시장에서 정말이지 영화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정말 드라마틱했죠.
아무런 예고도 없이 원달러 환율이 하루 만에 무려 삼십 원 넘게 폭락을 한 겁니다. 뭐 국제적인 이벤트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갑자기 경제가 좋아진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물어보셨어요. 도대체 연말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냐. 그리고 어, 더 중요한 건 이거겠죠. 과연 이 하락세가 새해에도 계속될 수 있을까?
네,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현상의 뒷이야기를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뭐 환율이 하루에 삼십 원씩이나 움직였다는 건 이건 그냥 시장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아, 그럼요. 절대 불가능하죠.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 그러니까 다들 정부가 움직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정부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행동하기 전에는요, 시장에 일종의 경고 신호를 먼저 보냅니다.
경고 신호요?
네, 환율 그래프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어느 순간부터 마치 톱니바퀴처럼 아주 지저분하게 오르내림을 반복하는 구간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바로 이게 그 신호탄입니다.
톱니바퀴요? 아, 그 차트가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심전도 그래프처럼 막 날카롭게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그 모습. 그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표현인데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
음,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간달프가 다리 위를 딱 막아서면서 더는 못 지나간다 외치는 장면 혹시 기억나세요?
아, 네네, 기억나죠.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부가 특정 환율선, 예를 들어서 천사백팔십오 원이라는 선을 딱 정해놓고 시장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이 선 꿈도 꾸지 마라. 이 이상으로 환율 상승에 베팅하면 당신들 큰 손해볼 줄 알아라 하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하, 본격적인 싸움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가 내 땅이다 하고 선을 긋는 일종의 사전 탐색전이군요.
네, 그렇죠. 시장의 저항이 얼마나 센지 한번 테스트해보고 또 실제 개입하려면 달러 실탄이 얼마나 필요할까 뭐 이런 걸 가늠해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을 보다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냥 확 밀어버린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탐색전을 거친 뒤에 천사백팔십오 원 방어선을 천사백육십 원까지 단숨에 끌어내린 겁니다. 그날 보셨던 삼십 원 폭락은 바로 이 본격적인 전투의 결과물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핵심적인 질문으로 한번 드러나 보죠. 왜, 왜 하필 연말이었을까요? 십이월 마지막 날의 환율 종가가 대체 뭐길래 정부가 이렇게까지 총력전을 펼치는 겁니까?
바로 그 지점에 이 모든 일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업들의 부채 문제입니다.
기업 부채요?
네, 우리나라 대기업들 상당수가 달러로 빚을 지고 있거든요. 근데 회계장부를 마감할 때는 이 달러 빚을 연말 마지막 날 환율을 기준으로 원화로 바꿔서 기록해야 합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환율이 천오백오십 원이냐 천사백오십 원이냐 여기에 따라서 장부상 빚 규모가 그냥 앉은 자리에서 십 퍼센트 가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 환율을 꾹 눌러주면 기업들의 재무제표가 실제보다 훨씬 건전해 보이는 일종의 분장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연말 보고서가 훨씬 예뻐지는 겁니다.
일종의 장부 마사지네요. 기업들을 위한 연말 선물인 셈이고요.
네.
그렇다면 이게 뭐 민간 기업에만 해당하는 얘기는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은행의 건전성 지표, 바로 BIS 비율과 직결됩니다.
BIS 비율이요?
네, 이 BIS 비율은 은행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뭐 혈압 수치 같은 건데요. 은행들은 자산의 상당 부분을 달러로 갖고 있습니다. 근데 환율이 높게 마감되면 감독 당국에서는 이 달러 자산을 더 위험한 자산으로 평가를 해요. 그래서 위험 가중치를 높게 매깁니다.
아, 잠깐만요. BIS 비율은 워낙 중요하니까 조금만 더 풀어주시죠. 그러니까 환율이 높으면 은행이 가진 달러 자산의 위험도가 올라간다. 그래서 결국 은행의 전반적인 건강 점수인 BIS 비율이 뚝 떨어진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마치 연말 건강검진 앞두고 급하게 혈압약 먹는 거랑 똑같아요. 정부가 환율을 낮춰주면 은행의 BIS 비율 하락을 막아주면서 금융 시스템 전체가 겉으로 보기에는 더 안정적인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기업에 이어서 은행까지 다들 재무제표를 보기 좋게 만들어주는 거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국가 차원의 문제겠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전체의 대외 부채 규모입니다. 우리나라가 외국에 갚아야 할 빚, 그러니까 외채를 원화로 환산할 때도 바로 이 연말 환율을 쓰거든요.
아, 이것도요?
네, 환율을 인위적으로 낮춰서 마감하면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 같은 아주 중요한 지표들이 실제보다 더 양호해 보이는 일종의 착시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결국 기업, 은행, 국가 모두의 연말 성적표를 좋게 만들기 위한 총력전이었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연말에 막대한 외환 보유고를 쏟아부어서 전투를 치렀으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걱정을 하실 거예요. 일월 되면 힘 다 빠져서 환율 다시 폭등하는 거 아니야? 이른바 약발이 떨어지는 순간이 올 거라는 거죠.
네, 충분히 가질 수 있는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하지만 정부도 나름의 계산이 있었을 겁니다.
일월 초, 특히 설 연휴 전까지는요, 전통적으로 원화가 좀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계절적인 요인이 있군요.
네, 정부는 바로 그 시기를 노린 겁니다. 우선 연말에 우리나라 수출 대기업들이 밀어내기 수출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 수출 대금이 보통 일월과 이월에 달러로 들어옵니다. 그럼 이 달러를 원화로 바꾸려는 수요가 시장에 공급이 되죠. 또 해외 지사들이 연초에 국내 본사로 이익금을 달러로 송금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이런 요인들이 자연스럽게 환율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정부는 이런 계절적인 순풍이 불어올 타이밍에 맞춰서 연말에 강력하게 개입해서 쐐기를 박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효과에 기댄 전략입니다.
단기적인 효과다.
네, 일월 중순을 넘어서고 이월이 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정부의 개입 여력, 그러니까 실탄은 이미 상당 부분 썼을 테고 시장은 더 똑똑해져서 돌아올 겁니다. 그때부터가 진짜 승부의 시작인 거죠.
여전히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네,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에도 이런 정부의 환율 관리가 성공했던 적이 있었나요? 역사를 보면 좀 미래를 알 수 있을 테니까요.
과거 사례에서 아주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보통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떠올리시는데 그건 뭐 환율 관리 실패의 대표적인 사례고요.
네.
지금은 그때와는 상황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당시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국민과 기업들이 달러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국가부도 수준의 위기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아, 그럼 우리가 참고할 만한 다른 사례가 있나요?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사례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이천팔 년이요?
네, 당시 정부가 정말 필사적으로 개입했지만 결국 천 원대였던 환율이 천오백칠십 원까지 치솟는 걸 막지 못했습니다. 한미통화 스와프라는 외부의 강력한 지원이 있고 나서야 겨우 진정됐죠.
아, 그랬었죠.
여기서 얻은 교훈은 위기가 급성질환처럼 갑자기 찾아오면 정부의 힘만으로는 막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은 이천팔 년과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지금은 급성질환이 아니라 만성질환의 형태에 가깝습니다. 환율이 갑자기 폭등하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꾸준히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정부가 단기적으로 강력하게 개입하면 마치 약을 먹으면 증상이 완화되는 것처럼 일시적으로 찍어 누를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만성질환이라는 게 사실 더 무서운 거 아닌가요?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지 않으면 약 끊는 순간 바로 재발하고 오히려 내성만 생겨서 병이 더 깊어지는 문제가 있잖아요.
바로 그 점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지금 정부의 환율 개입은 효과는 강력하지만 중독성이 아주 강한 진통제와 같아요. 외환보유고라는 약을 계속 쓰다 보면 시장 참여자들은 어? 저 약 떨어질 때까지만 버티자 이런 심리가 생깁니다.
아, 버티면 이긴다.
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환율 상승에 베팅한 쪽이 이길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게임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진짜 근본 원인, 이 만성질환의 병명은 대체 뭔가요?
흔히들 뭐 젊은 층의 해외 주식 투자나 기업들이 달러를 원화로 안 바꾸는 현상, 이런 걸 원인으로 꼽던데요.
그건 증상일 뿐 근본 원인이 아닙니다. 뇌에 종양이 생겨서 두통이 온 사람한테 계속 두통약만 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진짜 원인은 우리 거시경제 자체에 있습니다. 첫째, 한국은행이 미국보다 낮은 금리를 무려 사십이 개월째, 역사상 가장 긴 기간 동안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돈은 냉정해서요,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곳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잠깐만요. 사십이 개월이면 삼 년 반이거든요. 그렇게 오랫동안 원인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면 왜 지금 이렇게 비상수단을 동원하는 상황까지 온 거죠?
그동안은 어떻게든 버텨왔지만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신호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본 원인은 정부의 과도한 적자 재정입니다.
재정적자.
네, 이건 뭐 특정 정부의 문제라기보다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감세로 세금 수입은 줄었는데 쓰는 돈은 빚으로 메우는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는 거죠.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증상만 억누르려고 하니까 환율 방어에 쓸 실탄만 계속 소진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만성질환의 원인이 금리 격차와 재정적자이고 외환보유고는 그걸 버티기 위한 진통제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런데 이 진통제에도 부작용이 있을 텐데 이번 환율 방어에 국민연금까지 동원됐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인가요?
네, 바로 그 점이 사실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국민연금이 환헤지라는 방법을 통해서 시장에 달러를 공급했고 그게 환율을 끌어내리는 데 일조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환헤지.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죠? 뭐 공짜로 달러를 빌려오는 건가요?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아주 쉽게 설명하면 국민연금이 일정 기간, 예를 들어 석 달 동안 해외 금융기관에서 달러를 빌리는 대신에 담보로 원화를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석 달 뒤에 약속한 환율로 다시 원화와 달러를 맞교환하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에 아주 교묘한 비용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비용이죠?
달러를 빌렸으니까 당연히 달러 이자를 내야 하고 원화를 빌려줬으니까 원화 이자를 받겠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달러 금리가 원화 금리보다 훨씬 높잖아요. 그 금리 차이만큼 국민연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이건 확정된 손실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국민연금이 사상 최대 수익률을 올렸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 비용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여기서 아주 위험한 착각이 발생합니다. 국민연금이 발표한 수익은 대부분 해외 주식이나 채권의 평가액이 오른 미실현 이익입니다.
미실현 이익.
네, 즉 아직 우리 주머니에 현금으로 들어온 돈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환헤지 비용은 당장 현금으로 지불해야 하는 실현된 손실입니다.
잠시만요. 그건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제가 가진 집값이 일억 올랐다고 장부에 적어놓고 그걸 믿고 제 은행 계좌에 있는 진짜 현금 오백만 원을 꺼내서 쓰는 거랑 똑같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네.
집을 팔기 전까지는 그 일억은 제 돈이 아닌데 제가 쓴 오백만 원은 진짜로 사라진 거고요.
이보다 더 정확한 비유는 없을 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나중에 연금을 지급해야 할 시기가 왔을 때 지금보다 싼 값에 주식을 팔아서 현금화해야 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결국 실현되지도 않은 이익을 담보로 매번 현금으로 손실을 내가면서 환율 방어라는 정부 정책에 동원되는 것은 우리 모두의 노후 자산을 조금씩 갉아먹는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니 그림이 아주 명확해지네요. 연말에 봤던 그 드라마틱한 환율 급락은 기업과 은행 그리고 국가의 연말 성적표를 예쁘게 꾸미기 위한 단기 처방이었습니다.
네, 일종의 응급처치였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한미 금리 격차와 재정 적자라는 근본적인 만성 질환이 깊이 자리 잡고 있고 심지어 그 증상을 억누르기 위해서 우리 국민의 노후자금인 국민연금까지 동원되어 보이지 않는 비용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군요.
맞습니다. 진통제에만 의존해서 버티는 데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환율 방어에 성공했다고 박수치고 안심할 때가 아니라 지금이야말로 우리 경제의 근본적인 체질을 개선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등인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만성질환의 치료 시기를 계속해서 놓친다면 우리가 다음에 마주하게 될 진통제는 과연 지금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약값 청구서는 결국 누가 내게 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